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정말 AI 쪽에서 LLM의 한계점에 도달했다. 학습할 데이터도 많이 부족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했다. 이 얘기는 제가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LLM의 한계점에 대해서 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AI를 활용한 이런 것들을 보면 여전히 문제점은 많잖아요. 뭐 hallucination 문제도 있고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인간처럼 가기에는 애초에 좀 근본적으로 한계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거를 근데 그 중에서 지금 LLM보다 훨씬 더 고퍼포먼스 빠르고 좀 더 많은 걸 처리할 수 있으면서 더 적은 자원 소모로 많은 걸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알고리즘이 좀 요즘 최근에 이제 화제됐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개발자 커뮤니티에서도 조금씩 돌아다니던 게 설명인데 저는 이제 구글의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습니다. 지속적 자기회귀 언어 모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위챗 AI랑 그 어디 칭화대가 같이 공동 연구를 한 이런 AI 패러다임인데요. 핵심 개념은 CALM의 핵심 아이디어는 각 생성 단계 의미론적 대역폭을 높인다. 그래서 기존에 그냥 토큰으로만 이루어졌던 뭐 1대1로 이렇게 토큰으로만 이루어진 어떤 데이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데이터 처리 단위를 배열로 묶어서 좀 더 큰 단위, 벡터 배열로 묶어서 큰 단위로 처리한다 이거예요. <coughs> 그래서 고정 두 가지 단계로 이제 구성이 되는데 고정밀 autoencoder, 연속 언어 모델링 이 두 가지로 <coughs> 벡터를 자기회귀 방식으로 예측하는 법을 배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점은 효율적이고 연속 도메인 작업을 하기 때문에 훈련 및 평가의 새로운 방법론이 가능해서 기존의 이산적인 소프트맥스 확률에 의존하는 perplexity 같은 측정 기준을 우회할 수 있다. 연구자들은 BriarLM이라는 새로운 가능도 비의존적 평가 지표를 개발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실시간 상호작용되고 확장성도 좋고. 근데 이 확장성에 대해서는 여러 얘기가 있던데 아직까지 지금 그 뭐 챗GPT 같이 엄청나게 큰 그런 규모에서 활용한 사례가 아직까지는 없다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좀 문제가 있더라고 하는 걸 들었는데 일단은 그 엄청 크지 않은 모델에서 확장성이 좋나 봅니다. 그래서 근데 AI가 말하는 거 100%잘 안 믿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이거 보고 그다음에 팩트 체크를 한 번 더 하는 게 되게 좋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연구는 주로 텐센트와 칭화대 연구진에 의해 2025년 후반의 논문. 그러니까 이게 나온 지 따끈따끈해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는 구조적 변화를 약속하는 유망한 기술이지만 아직 초기 연구 단계다. 그렇죠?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예시가 좀 아직은 많지가 않아서 좀 애매하다라는 생각이죠. 아무튼 되게 요게 좀 이슈긴 해요. 이슈긴 해서 이산형 토큰과 연속 벡터의 차이를 제가 조금 더 좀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어보면 요렇게 구성이 된다라고 합니다.
실수값으로 이루어진 밀집된 숫자 배열이 연속 벡터고 이산형 토큰은 개별적으로 분리된 정수 아이디 또는 심볼, 그러니까 그냥 변수 하나냐 배열로 이루어졌느냐 라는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부동소수점 숫자로 구성된 벡터 공간의 상의 좌표가 저장 방식이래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렇게 하나하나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뭉뚱그려서 여러 개를 동시에 처리하는 게 단위가 크고 그러니까 더 좋을 수밖에 없다. 좀 빠르, 그러니까 자원 대비 효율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게 막 뚜렷하게 나오지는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예의주시는 하고 있을 생각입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이제 팀노바에서 on-device AI가 이제 이슈가 되고 해당 기술이 좀 아, 이게 기업에서 많이 원한다 싶으면은 이제 팀노바는 좀 어렵다 그러면 학생들한테 <laughs> 야, 그거 한번 해봐. 괜찮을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막 추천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런 이슈가 되는 것들은 저한테는 이제 한 번씩 좀 봐야 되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GPT-3나 4 그리고 BERT 등은 이산형 토큰을 사용을 하는데 이제 이걸로 조금 더 패러다임이 바뀌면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뭐 요즘 GPU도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겠다 하면서 TPU 같은 거 구글에서 만든 TPU로 점점 이제 의존도를 높여가는 뭐 이런 양상이 보여지고 있죠. 그러면서 아, 이 기술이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기술이 한 요즘은 주기가 너무 빨라져서 한 2년 안에 또 새롭게 막 바뀌고 <clears throat> LLM도 그냥 처음에는 그냥 LLM이었는데 LLM 그 다음에서 RAG 모델이 나오면서 RAG는 이제 LLM, 그러니까 학습된 큰 데이터 안에 검색한 데이터를 합치는 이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RAG 모델도 나오고 그러면서 뭔가 계속 짬뽕되고 새로운 연구가 계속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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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치고 막 이렇게 계속 그래요. 중국이 이런 거 잘해요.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중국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기술적인 거 <clears throat> 좋아하든 싫어하든 내 감정을 섞고 상대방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전체 추세가 그렇게 흘러간다면 그 추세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겠죠. 근데 중국 사람들이 잘해요. 잘해요. 확실히 그 땅덩어리가 넓고 똑똑한 사람들만 모은 그런 곳이다 보니까 좀 잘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요약은 이산형 토큰이 텍스트를 개별 벽돌로 취급한다면 연속 벡터는 벽돌의 색상, 크기, 재질 등의 특성을 모두 포함한 유연한 재료로 취급하는 것과 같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죠. 이거 말고도 AI 관련해서 또 문제가 또 있는 게, 일단 이번 주제는 이것만 얘기할게요. 제가 뭐 쓸데없는 얘기 자꾸 많이 늘어나가지고. 어쨌든 이게 주요 장점은 획기로운 추론 속도 향상, 계산 효율성 극대화, 연속 공간에서의 유연한 연산, 실시간 애플리케이션 잠재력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직 검증되지 않은 확장성. 아까 그래서 확장성이, 그러니까 그래서 AI가 위에서는 확장성이 장점이라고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밑에서는 한 번 더 질문하면 같은 컨텐츠로, 같은 세션에서 이거를 처리를 했는데 여기서는 또 검증되지 않은 확장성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다니까 AI가. 그래서 이거를 보는 사람이 "어, 이거 이상한데?" 질문하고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좋은 기술을 활용해도 크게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러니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좀 핵심 인간 피드백 기반 강화 학습 이런 거에서 이산형 토큰의 확률을 기반으로 보상을 학습을 하는데 이산형 토큰 같은 경우는 CLM은 토큰 확률 대신 연속 벡터로 예측함으로 기존의 RLHF framework를 그대로 적용하기 어렵다고 하네요. 그래서 또 새로운 게 또 framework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이는 모델의 정렬 및 미세 조정 어렵게 만드는 큰 장애물입니다. 이게 좀 내부의 디테일들이 이래서 논문들이 새로운 게 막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내부 디테일들을 서로 합치려고 하면 이게 합체가 안 되는. <clears throat> 그래서 애초에 그러니까 이전에 제가 말한 것처럼 LLM은 근본 자체가 좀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는 거가 사실은 진짜 그게 잘못됐다라기보다는 좀 그러니까 뭐 그걸로 도달할 수 있는 경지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 관심 있으신 분 한번 재밌게 한번 봐보세요. 저는 이제 좀 이게 좀 지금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아직은 너무 초기라서 제가 보통 이렇게 들어가는 그러니까 어떤 기술 이거 한번 얘들아 해볼래 라고 얘기할 때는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표면에 올라와서 사용한 예시들은 좀 있는데 아직 활발하지 않은 좀 신기술 그런 때 많이 이제 학생들이랑 하거든요. 그래서 on-device AI 또 이번에 되게 많은 친구들이 on-device AI를 했는데 그 관련 framework가 그래도 많이 나오니까 거기서 좀 선택할 수 있고 거기에 이제 좀 디테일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아직까지는 너무 초기라서 물론 이제 그 중국에서 뭐 이런 거를 많이 만들어서 배포를 하겠죠. 근데 막 아직까지는 뭐 챗GPT 뭐 중국이 뭐 더 뛰어나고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요새 논문 보면은 중국인 이름이 없는 논문들이 없어요. 좀 요새 주목받는 논문들 보면. 그래서 아, 장기적으로는 이게 좀 장난 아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그리고 논문 저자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면서 좀 아쉬워요. 근데 어쨌든 이게 속도로는 너무 좋기 때문에 오히려 저사양의 어떤 그런 PC나 이런 데서 썼을 때도 좀 더 유의미한 결과를 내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직 해결해야 될 기술이 최적화 측면이나 품질 최적화 측면에서 아직 해야 될 기술이 많대요. 그래서 막 이런 것들 그냥 보고 있으면 몇 년 뒤면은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 잡고 나오는 경우 많거든요. 아니면 이대로 사라지거나. 근데 이런 기술들이 그래도 리서치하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지금 구글이 사용하는 게 RAG를 사용하니까 이제 관련 자료들도 알아서 리서치를 해주니까 그건 편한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런 환각효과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고 위에서 말한 논리가 밑에서 말한 논리랑 전혀 안 맞아서 너무 개빡치게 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주의해서 사용을 하시면 진짜 이렇게 AI로 써서 이렇게 자기가 궁금한 거 그냥 적당히 찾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어느 정도 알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AI는 아직 여전히 아직 그렇게 막 좀 아쉬운 상태니까 우리 좀 AI를 쓸 때는 항상 주의해서 쓰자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